안녕하십니까. 유튜브계 돛담배 가온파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xm3 최종 가격이 나왔습니다. 가격표가 한번 바뀌고 이번에 드디어 최종 완성본 가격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격표를 가지고선 영상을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야 최종판 마지막 영상이 될 듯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은 바쁘니까 바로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이 가격표가 우리에게 해주는 이야기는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정입니다. 정이 느껴지는 가격표. 계속해서 낮아지는 가격들, 그들에게서, 아니 가격표에서 절실한 정, 그리고 파이팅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예전에 우리가 장터에서 장을 볼 때 아주머니, 이모님들이 깎아주시던 1,000원, 2,000원 인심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 가격표에서 우리는 인심을 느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정이 있고 인심이 느껴지는 그곳, 바로 르노 삼성 XM3였습니다. 물론 자동차 기본 가격이 낮아진 것은 아닙니다. 개별 소비세가 한시적으로 낮아지면서 발생한 뜻하지 않은 효과입니다. 그 부분 또한 르노 삼성은요, 놓치지 않고 여기다가 완벽하게 새겨놓은 것 같습니다. 선택과 집중이겠죠. 바로 다이렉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르노 삼성 기본 가격 변화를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1.6 가솔린의 경우 세 가지 trim SE, LE, LE 플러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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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6, 86, 80. 1.3 터보 LE, RE, RE 시그니처의 경우에는 92, 102, 113 이런 식으로 할인의 폭이 조금씩 더 커지는 것을 여러분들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상위 트림으로 가는 것도 이제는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1.6 자연흡기 가솔린과 1.3 터보 가솔린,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나왔는데요. 혹시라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6 가솔린은요, 옛날 스타일입니다. powertrain이 옛날 스타일, 엔진 변속기가 조금 느긋한 성능, 하지만 미친 가성비. 1.4 터보는요, 요즘 스타일로 만들었습니다. 빠릿한 성능, 조금 더 좋아진 연비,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는 트렁크 공간, 그리고 좀 더 선택 가능한 옵션들, 보스 오디오, adaptive cruise control 이런 것들. 자, 그럼 선택의 기준을 한번 살짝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는 옵션 최대한 줄일 것이다. 최대한 저렴하게 그리고 여유롭게 타고 싶다. 여기서 여유는 차가 조금 여유롭게 나간다. 1.6 차종명은 1.6 GTE라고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SE, LE, LE 플러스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번엔 1.3 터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도록 빠릿한 성능을 원한다. 난 좀 성격이 급하다. 옵션도 좀 넉넉하게 선택을 하고 싶다. 그렇다면 1.3 터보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두 가지 모델 각각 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1.6 자연흡기 가솔린, 먼저 연비와 제원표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16인치, 17인치 타이어 기준으로도 연비 변화가 없기 때문에 특별히 그런 부분은 신경 쓰지 않고 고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외관상 차이가 있습니다. 16인치는요, 아무래도 외관상 조금 아름답진 않은 것 같습니다. 16인치를 선택하시게 된다면 되도록 차에 얼른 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17인치 선택 시에는 조금 여유롭게 타셔도 되겠죠. 그리고 RE trim 이상에서 선택 가능한 18인치 wheel and 타이어를 선택하게 되면요, 휠의 조형미와 그 아름다움을 감상하면서 되도록 천천히 느낌을 가지고 차에 탑승하시는 건 어떨까라는 저만의 상상을 해봤습니다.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1.6 자연흡기 가솔린의 경우 러시아 아르카나 비슷한 우리 차종이죠. 제로 빼기 16초가 나왔다고 하는데 16초면 이거 뭐 남자 어른이 뛰어가도 이 정도 나오거나 이거보다 빠르겠죠? 그렇다면은 결론은 이제 그냥 차를 살 필요가 없이 뛰어가는 게 낫다. 공개된 제원표에 따르면 xm3 최고 출력은 123마력입니다. 최대 토크는 15.8km/m. 이와 비슷한 출력과 토크를 찾아보니까요, K3와 베뉴 각각 1.6 모델이 있었습니다. 둘 다 1.6 스마트 스트림 엔진을 가지고 있는 녀석들이에요. 123마력과 15.7km/m 이런 식으로 마력과 토크가 나왔더라고요. 아마 요 녀석들과 비슷한 성능을 내지 않을까. 하지만 공차 중량이 조금 더 무겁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생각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K3 공차 중량은 1235kg, 베뉴는 1155kg, XM3는 1345kg입니다. 쉽게 비교하면 K3 옆자리에 110kg 운동선수가 항상 내 옆에 타고 있다는 그런 느낌, 그 정도의 느낌, 든실한 느낌이 드는 자동차 xm3 1.6 가솔린이었습니다. trim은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E, LE, LE 플러스. SE의 매력은 아무래도 가격이겠죠. 무조건 싸고 이쁘고 좀 더 큰 차를 사고 싶다면 괜찮은 선택 같습니다. 경차를 선택하시려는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주의할 점은요, 열선이 어디에도 없고요. 사이드미러 전동 접이 기능이 없습니다. 시동키로 시동을 걸어야 되고요. 직물 시트입니다. 핸들도 가죽이 아니고 뭘까요? 하지만 기본으로 주는 LED, 앞에 모든 부분이 LED, 뒤에도 다 LED입니다. 그리고 다른 메이커에선 중간 이상 trim에서나 선택이 가능한 전자식 브레이크, 원터치 safety power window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 가격은 깡통 1719만원. 모든 것이 용서가 되겠죠. 가격이 모든 것을 용서해줍니다. 참고로 레이 고급 옵션 선택을 하게 된다면 아마 1600만원 후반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얼마 차이가 안 나네요. 다음으로 LE trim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부분을 만족시키는 XM3입니다. 차값은 1939만원, 이 녀석도 2천만원이 안 넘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XM3를 원하신다면 LE trim부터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부족했던 앞좌석 열선, 사이드미러 전동 접이 기능, 버튼 시동키가 있습니다. 시트도 인조 가죽 시트입니다. LE trim에서는 총 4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3가지 옵션은 바로 다음 trim인 LE 플러스에 이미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본다면 LE에 세 가지 옵션을 더한 가격이 2,055만원, 그리고 LE 플러스의 기본 가격과의 차이는 이렇게 85만원이 납니다. 85만원을 더 주고 LE 플러스로 가느냐, 아니면 그냥 85만원 아껴서 LE trim에 남아있느냐, 여러분의 선택을 기다리겠습니다. 85만원에는요 7인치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샤크 안테나가 더 추가됩니다. 그 부분이 85만원입니다. 제 생각은요, LE 플러스까지 오셨다면 아마도 옵션 선택을 더 많이 생각해 두셨을 것 같아요. 차라리 그럴 경우엔 1.3 터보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능은 많이 좋고요, 연비는 조금 더 좋고요, 또 여러가지 옵션 선택의 기회가 주어지니까요. 자, 그럼 말이 나온 김에 1.3 터보 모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3 터보 LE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 2083만원. 핸드폰 내비면 충분하다. 가성비 있게 빠릿한 성능에 XM3를 타고 싶다. 옵션 선택 뭐 한 4가지 정도 있으면 좋겠네. 그렇다면 LE trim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선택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다. 전부 다 고민하고 싶다. 나는 고민의 늪에 빠지겠다. RE trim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이고 뭐고 나는 고민하기가 너무 싫다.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다. 그냥 편안하게 자동차를 구매하고 싶다. 돈은 준비가 되었다. RE 시그니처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E trim에서 이 세 가지 옵션은요, RE trim 기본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RE trim 기본 가격과의 차이는 94만원이 나게 됩니다. 그 안에는요, 7인치 디스플레이, 후방 카메라, 가죽 스티어링 휠, 열선 포함입니다. 샤크 안테나, 뒷좌석 USB, 더블 트렁크 플로어. 여기서 더블 트렁크 플로어가 주어지게 됩니다. RE trim부터요. 그러니까 트렁크가 선반을 한 단계 아래로 낮춰서 좀 더 크게 확장해서 쓸 수가 있는 기능. 가정이 있는 분들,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되면은 짐이 많겠죠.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 같습니다. 아낄 건 아낀다. LE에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어차피 돈 들어가는데 가자 하면 그렇습니다. 바로 RE 시그니처로 가셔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RE는 어떤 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될까요? 좀 더 따져보고 단돈 10,000원이라도 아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RE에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사전계약 당시 가격표에서는 RE는 절대로 통풍 시트를 선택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종 가격표 안에서는 RE trim에서도 블랙 시트 패키지 3를 통해서 앞좌석 통풍 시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요 옵션은요, 시그니처 패키지 2와 동시 선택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런가 RE trim에서 통풍 시트와 요 녀석 Easy Connect 9.3인치 화면 및 10.25인치 계기판은 서로 만날래야 만날 수가 없는 녀석들입니다. 이 두 녀석을 같이 동시에 선택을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만약에 이 두 녀석을 모두 다 나는 가지고 싶다 그러시다면 RE 시그니처로 넘어가셔야만 가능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견우와 직녀라면 이 녀석들이 RE 시그니처는 7월 7석이다. 이렇게 비유를 하겠습니다. 어찌되었건 그래도 가장 다양한 선택의 조합이 가능한 부분이 RE의 장점입니다. 머리는 조금 아프지만요. 그래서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쉽게 정리해 줄 수 있는 방법. 나라면 가온파더라면 나는 RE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저는 가족이 있고 가족과 많이 여기저기를 놀러 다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RE에서 시그니처 패키지 2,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1, 하이패스 전자식 룸미러 옵션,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여행 다닐 때 이런 게 좀 좋더라고요. 피로감을 굉장히 낮출 수가 있겠죠. 이렇게 선택해서 합은 2,600만원. 아, 깔끔하다. 2,600만원 이렇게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자, RE가 선택이 어려운 이유가요, 바로 요 2,600에서요 제가 선택했던 39만원짜리 18인치 wheel and 타이어 dual diffuser 형상 rear chrome garnish, 이걸 더하면 2,639만원이 됩니다. 그리고 한 단계 윗급인 RE 시그니처 기본 가격 2,532만원에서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2 72만원 플러스 adaptive cruise control 48만원을 더하게 되면요, 거의 비슷한 그런 옵션 구성을 최대한 맞춰 본다면 2,652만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의 차이는 단돈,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13만원입니다. 이 13만원의 차이는 뭐 별건 없습니다. 여러가지 컬러의 무드등, 그리고 360도 주차 보조 시스템, 전방, 측방, 후방 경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최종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은요 다소 좀 여유로운 움직임이다. 자동차가 여유롭습니다. 그런 움직임 나는 감내할 수 있다. 그렇다면 1.6을 선택하시고요. 아, 난 되도록 좀 자동차가 빠리빠리 움직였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1.3 터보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6에서 가장 저렴한 trim, 거의 깡통 trim, SE trim을 선택하실 분들은요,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 가격만 저렴하다면. 자동차 DIY를 좋아해서 나는 나만의 XM3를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SE trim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LE trim은요, 그래도 조금 기본은 갖춰줘야 되지 않을까 해서 기본적인 충실한 trim입니다. 그 다음에 LE 플러스 시그니처 패키지 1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괜찮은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엔 1.3 터보로 넘어가겠습니다. LE trim은 핸드폰 내비로 충분하다. 2133만원 이하로 빠릿한 성능의 XM3를 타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LE trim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원하는 옵션 조합이 가능하다. 단 너무 많은 옵션은 주의할 것. 그렇다면 RE trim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RE 시그니처, 모든 길은 서울로 통하듯이 XM3의 가격표의 모든 길은 결국 그렇습니다. 타고 타고 아, 이거 괜찮네, 저거 괜찮네, 아 요렇게, 아 좀만 더 RE 시그니처를 선택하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기 싫다면 RE 시그니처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일단 가성비와 크기 하나는 정말 최고다. 역대급 가성비 차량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여러분들의 선택. 저는 유튜브계의 돛담배 가온파더이고요. 자동차 가격표 요 텍스트 너머에 있는 sub text까지 좀 끌어내서 뭔가를 전달해보고자 노력을 하는 오늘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온이가 준 초콜릿입니다.
뽕!